사랑하는 내 딸, 너의 작음도 내겐 귀하다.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의미라.
지구촌교회 고등부 고삼 친구들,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담대함으로 끝까지 승리하시길 기도하고 응원합니다.
사랑하는 아들아, 내 연약함도 내겐 금이라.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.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?
여러분, 중학교 일 학년 때 중등부에서 우리가 처음 만났었는데 어느새 수능을 앞둔 그런 시간이 다가왔네요.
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?
어, 그동안 여기까지 달려오느라 수고 많았습니다. 성령께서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어, 의지하면서 끝까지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고삼 수험생 여러분, 화이팅!
나와
지난 삼 년 동안 진짜 너무너무 고생 많았는데 날도 추워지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는 그날도 다가오는데요. 하나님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거니까 절대 떨지 마시고 몰랐던 것도 알게 하시고 안 건 더 알게 하실 거니까 힘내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삼 학년 여러분, 우리 반 친구들 사랑합니다.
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.
오늘도 어, 더 자고 싶고 쉬고 싶은 마음 뒤로 하고 예배에 나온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어, 수능이라는 인생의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데 두렵고 어, 떨리는 마음이 있겠지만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어, 기억하시길 바래요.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패스워드 기도 꼭 기억하세요. 화이팅!
우리 고삼 친구들 올 한 해 너무너무 수고하고 정말 많이 많이 애썼다라는 거 잘 압니다. 수능 그날까지 끝까지 힘내시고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라는 말씀처럼 주님께 의지하며 수능일까지 잘 견디고 음, 이겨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우리 고삼 친구들 지금까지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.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각자를 위한 하나님의 귀한 그 계획과 인도하심을 마음에 꼭 믿고 담대하게 힘 닿는 대로 열심히 하기를 응원합니다. 화이팅!
네, 우리 뉴웨이브 고등부 어, 수험생 친구 여러분 정말 너무 고생 많았어요. 어, 준비하느라 정말 얼마나 힘들었을지 정말 아, 상상이 잘 가지 않지만 열심히 준비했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노력과 아, 그리고 그 힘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도 어, 아시고 정말 좋은 길로 어, 인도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어디를 가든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라는 거 어, 잊지 말고 우리 파이팅하는 어, 마음으로 어, 시험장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.
우리 고삼 친구들 안녕. 아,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지? 참 많이 긴장되고 또 복잡한 여러 가지 마음들이 들 텐데, 아, 너희들에게 이 말 꼭 한마디 해주고 싶어. 너희들은 절대 혼자가 아니야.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이야. 지금까지 많이 수고했고 많이 노력했는데 그 열매의 결실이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맺혀지길 축복한다. 이번 수능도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잘 보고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붙들고 책임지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이번 수능에 최선을 다해주길 바래. 안녕, 화이팅!
우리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시험을 앞두고 많이 또 초조하고 긴장되시죠? 여러분을 위해서 교회가 이십일 일째 계속 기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 시험 당일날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테니까요. 여러분 힘을 내시고요. 또 풀리지 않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. 하나님께서 순간마다 돕는 지혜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. 여러분 힘내시고요. 너무너무 축복하고 응원합니다.